중국 전역에 떠돌고 있는 삼십만 명의 탈북 난민들이 자유대한의 품에, 자유의 품에 그들이 안기도록.
하지만 저 중국 정부는 저희들이 이 간절한 외침 소리를 외면을 했습니다.
우야라! 우야라! 우야라!
깨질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신가요? 우리는 하나 사이라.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기도 외에는 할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남도 아니고 친구도 아닙니다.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 형제입니다. 우리의 아들, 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모르는 척합니까?
한국이 광장과 거리에서 기도할 때 한국교회가 부흥했습니다. 빌리그램이 했을 때 백만이 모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광장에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거리에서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진리와 생명의 촛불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아버지 강제 부용
우리 한 사람의 힘은 약하지만 우리 여기 일산에서 모, 울산에서 모이고 부산에서 모이고 대구에서 달려오고 광주에서 달려오고
내 손으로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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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출하자!
북한의
그러나 왜 우리 민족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서 고통받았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되새겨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린이 번니 어찌하리.
오늘 우리가 광장 바닥에 앉은 줄 알고 아주 쌀쌀한 그런 바람을 보내서 정말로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려 하는지 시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북한 땅에 가 계십니다. 중국 땅에 가 계십니다.
그 나라
부산역 통일광장 기도회가 서울역 광장보다 더 뜨거운데 이 기도의 열기가 전국으로 곧 퍼져나가리라.
Information beyond the regime's propaganda.
북한 주민들은 이 정권의 허위 선전에도 불구하고 적게는 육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사람들이 이 진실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부산이여 민족 부흥의 불씨가 되라를 주제로 열린 이번 집회에서 신촌 아름다운 교회 이규 목사는 부산에 불이 있고 그 불이 타올라야만 한국교회가 다시 살 수 있다고 믿는다며 부산 땅에 회개의 불이 타오르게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북한 동포들에게도 완전한 해방 희망찬 광복절을 맞이하도록.
그리고 만세!
예수님이 좋은 곳 울산구 좋아 웃음이요.
북한 구원 통일 한국을 위해 부산역 광장에서 시작된 통일광장 기도회가 백 회째를 맞아 특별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메시지를 전한 이용희 교수는 북한의 동포들이 해방의 그날을 맞을 수 있도록 믿음과 사랑 그리고 소망을 갖고 계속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어, 북한의 지하교회는 놀라운 것들이 많아요. 북한 지하교회 생성을 보면은 역사가 굉장히 깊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슨 일이 있어도.
거룩한 통일한국이 이루어지도록 주께서 한반도를 지켜주소서.